X. 아, 이렇게 <laughs> 넘어가는 거야? 아, 넘어가. 이게 뭐야? 미안하다. 아, 아파. 내가 보는 내가 아프다. 아, 괜찮다. 넘어갔다. 스캔해서 들어가는데? 그럼 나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? 문 닫히기 전에 따라가야겠군. 가. 큰 기지가 숨겨져 있다니. 저 시설들은 뭐지? 여기는 그냥 숨 쉴 수 있나 보네? 애들 그냥 아닌가? 헉! 뭐야, 얘들 뭐 생 물고기 다 잡아가지고 죽이고 있으면서 무슨 바다 보호 얘기야? 기기 부품, 아, 자기가 생선들 다 잡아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잡는 게 싫어가지고 그러는 건가? 읽고 눌렀어야 됐는데. X. 아, 이렇게 <laughs> 넘어가는 거야? 아, 넘어가. 이게 뭐야? 잠시만, 나 못 읽었어, 아까. 어떡해? 일단 넘어가는 게 맞는데. 넘어가. 아, 이렇게 아래로 숨어. 쟤 가면? 돌아가면? 안 가? 가. 그래. 얼른 넘어서. 근데 더 이상 상자가 없는데? 아, 올라가. 어! 저거에 있다고 얘기해줬어야지. 아, 그래도 한 번 넘으면 끝이네. 근데, 아, 쟤 어떻게 가지, 그러면? 내가 아무리 이렇게 간다고 해. 아! 아, 여기에서 멈출 수가 있어, 중간에. <laughs> 다시. 상자에서 잠시 멈춤 해야 돼. 상자에서 잠시 멈춤? 이러면 이렇게 가. 여기 숨어. 또 총든 애가 오겠지. 아닌가? 이거 상자 이렇게 밀면서 가면 안 돼? <laughs> 살펴보고 뒤돌아서 돌아가면 지금이야. 빨리 쫓아가, 빨리 쫓아가. 올라가. 근데 얘가 여기로 왔다가? 그럼 나 언제 가? 냉장고 안에 들어가나? 얘가? 아니, 뭐야? 어떡하라고? 지금 빠르게. 이건가? 들어가. 아, 진짜 들어가네? 헉! 숨 참는 거야, 지금. 나와. 어우. 아, 얼어서, 얼어서.
어! 망했다. 아니다. 오지 마라. 어? 어쩔 수 없잖아, 이거는. 이거 어떻게 해? <laughs> 하고, 얘가 가면? 돌아가면? 나와서? 잠시만. 하고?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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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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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됐네, 이게? <laughs> 얼어 죽는다. 올라가. 아, 이게 대단히 됐다. 냉동인간. <laughs> 냉동인간 되겠어요, 정말. 이거 안 오나? 오나? 그냥 가도 되나? 뭐지? 사람 없나? 이게 뭐야? 아, 이거야. 뭐야? 아니야, 먹으면 안 돼. 뭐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되는구나. 여기가 실험실이야? 사무실이야? 기계 부품이 있을 것 같아. 아하. 바다 보호 상징하는 포스터 뒤에 이런 구린 짓을 하고 있었다니. 이거 안 열리네? 씨블루 연구 내용 그려진, 아니 왜 내 사진이? 너는 타겟이야 지금. 테크수트의 주요 부품이다. 뭔가 복잡해 보인다. 이제 가볼까? 다시 돌아가는 것도 해야 되는 건 아니지? 헉! 들켰다! 내 힘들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들켜버렸네. 어떻게 빠져나가지? 나 무기도 없는데. 헉! 멋져, 멋져. 이제 또 도망가기 하나? 아, 잘 빠져나왔다. 이제 진짜 완벽한 타겟이 되었네.
Yes.
블루오리군요. 너무 예뻐요. 정신 팔리면 안 돼.
Yippee.
나 잘 따라와. 알았지? 야, 너 혼자 막 그렇게 가면 안 돼. 아, 진짜. 너 어디로 갈 건데?
Ho ho.
아, 돌무더기 밑에, 아, 말똥성이었지.
Ooh. Hey hey.
느낌이 그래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그래서 돌무더기가 맨날 이렇게 들썩들썩했구나. 아, 얘 잡으라고?
얘랑 같이 있어서 노래가 나오는 건가? 어머! 미안하다, 야. 이쪽에서도 온다고 얘기를 해줬어야지. 너무 많이 오는데? 다시. 너무 많이 오네, 한 마리씩 와야지. 아, 망했다. 미안하다, 야. 끝났다. <laughs> 내가 널 지켜주지 못하겠는데? 이거 어떻게 지켜줘? 이거 어떻게 지켜줘, 내가 너를. 너무 애들이 많은데. 총을 쏴야 되나? 한 마리만. 됐다. 오. 간신히 지켜준 것 같은데? 맨손으로 잡으면 안 돼. 잠시만. 기다려봐. 여기 총이 좀 적절한 게 있나 보자. 아, 작살? 아, 이거 진작에 줬어야지.
Ooh.
말똥성게. 나 힘들어.
Ayo.
아휴.
Sushi?
그래도 이제 전기가 있으니까. 왜, 아, 여기 있어?
Ooh.
알았어. 또 한번 애들 오는 거 내가 봐볼게. 또 있어? 어디 와? 여기 온다. 아, 저기도 오네? 망할. 미안하다. 늦게 봤어, 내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죽겠다, 너. 미안하다. <laughs> 얘가 왜 자꾸. 아, 상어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. 지금 몇 번째 하고 있는 거지? 돌아가. 쟤 한 대 맞고. 좀 더 아래서 쏴야 돼. 제발. 아, 살았다.
Hey, hey.
아. <laughs> 이번에 더 어려울 거 아니야.
Hey, hey.
아, 이 노래. 아, 설마 너?
됐어. 아! 작은 애들이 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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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으로 한 발. 총으로 한 발 상제를 잡고, 상어를 잡고, 아, 총 한 발로 안 죽네? 총 두 발 그러면. 아, 이게 왜 안 죽어? 아, 망했어. 잡고, 위에 잡고, 아, 아, 잡고, 아, 아, 잡고. <laughs> 너 다시 죽어볼래? 다시 해보자, 우리. 애들이 엄청 많이 오네. <laughs> 총을 두 발을 쏴야 돼. 됐고, 빠르게 이 아래서 오는 애가 있어. 얘 먼저 잡고, 아, 각도가 안 좋아. 아, 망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위에서 또 오는데. 너 잡고, 너 잡고, 너 잡고, 너 잡고, 너, 아, 잠시만. 침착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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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잡았다.
Poopy.
아, 나 너무 힘들어. 너무 생각한 것보다 해류가 강한걸? 아, 해류가 강하면 안 되는데. 장애물도 있고. 알았어. 아! 아, 얼음도 장애물이었어? 잠시만, 뭐, 아유, 아유, 아유. 올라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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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 마라. 내려가고. 뾰족이도 있고. 아니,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막 자라나면 어떡하니? 빨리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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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아야, 아래로, 아래로. 됐다. 오. 피가 많아서 다행이다. 응? 너 오랜만이다. 여기서 보다니? 자네는 그때 그 인간 어떻게 여기까지 온 것이오? 안에서 소리가 들리길래 갇히신 건가요? 새로운 해초를 찾아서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그만 갇혀버렸어. 해초를 먹으며 버티고 있었는데 우리 둘 다 한계가 오려던 참이었어. 도와주러. 그래? 나도 갇힌 것 같아. <laughs> 이 얼음벽을 부수면 어떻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단단하구려. 평소에 도나라면 몸통 박치기로 부숴버릴 텐데 기운이 없어. 내가 어떻게 해야지 뭐.
또 와? 일각고래? 뭔데? 끈을 걸어서 도나를 날려? <laughs> 도나 그렇게 그냥 날려버려도 돼? <laughs> 겉옷과 끈을 모두 연결해서 너 옷으로. 그래, 추워도 좀만 참아봐. <laughs> 거북이 날려가지고 깨보자, 우리. 아이고, 춥겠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그냥 있으면 탈출할 수 없다고요. 도나를 이쪽으로 보내주세요. 제가 당겨서 날릴게요. 얼른. 알아듣는 것처럼 움직이네. 도나야, 미안해. 너 머리, 얘 머리도, 아, 각도도 조절해? 이거 어떻게 맞춰? 이거 어떻게 맞춰? 미안하다. 아, 아파. 내가 보는 내가 아프다. 목이 저렇게 꺾이는데 등 껍질로 깬다며. 타이밍을 맞춰서 놔야 되네. 아! 아. 이건 등껍질로 깨는 게 아니라 머리로 박치기 해서 깨는 거잖아. 동물 학대 아니야? 아, 됐다. 오, 이번엔 좀 잘 날렸는데. <gasps> 아, 각도가 안 맞았어. 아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아우, 됐다. 드디어 됐다. 너 덕분에 우리가 살았다. 저 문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저렇게 날아가면 돼. 뭐야? <laughs> 미치겠다. 이게 뭐야?